롤 프로게이머 닉네임의 유래? 케리아. PC방에서 1시간 동안 타자 치다가 나온 닉네임이라 한다.
메이코.
애니메이션 아노하나의 혼마 마이. 근데 인정. 명작 중에 명작입니다. 이 애니 꼭 보세요. 쵸비. 어? 학창시절 멸치의 영어 이름인. 야, 근데 이게 유래가 이렇게 되네. 아이크? 씨 브라더즈에 등장하는 파이어 엠블럼의 캐릭터 아이크에서 따왔다? 예임. <laughs> 아, 예임하는 게 더 킹받네. 구마유시. 너무 궁금했는데. 별다른 의미는 없고, 예? 의식의 흐름대로 만든 거라고 한다. 아무 의미 없이 짓다가 거기에 의미 부여하게끔 되는 게 이런 쪽이긴 해요. 리엔즈 선수도 궁금했는데. 원래는 레전드로 하려고 했는데 오타 났다고 한다. 어? 중세 용어로 다시 잡다라는 의미라고 한다. 그래, 이렇게 붙여넣기가 된다니까요. 코어 장전.
듀로프라는 챔피언의 궁극기 이름이라고 한다.
아, 어? 페이커 선수 워크래프트 할 때 본인 닉네임인데 마음에 들어서 가져왔다고 한다. 너무 잘 어울리세요. 페이커. 엄티. 메이플스토리. <laughs> 아, 이게 진짜 그 엄티였어? 닮은 것 같기도 하고. 369씨. 아, 탑이시죠? 사람들 기억에 박힐만한 닉네임을 찾다가, 아, 그래? 메이플. 메이플! <laughs> 구라 아니에요, 근데?